오늘은 단 2개월 만에 투자금 전액 회수라는 흥미로운 주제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실제 성공 사례 하나를 살펴볼까요? 바로 소자본 창업으로 빠른 회수에 성공한 브랜드가 한식주점 막리단길입니다. 막리단길은 요즘 창업업계에서 아름아름 화제가 되는 소자본 술집 브랜드입니다. 이 브랜드의 가장 큰 강점은 복잡한 인테리어에 돈 들일 필요 없이도 충분히 매력적인 가게를 만든다는 점입니다. 막걸리와 쟁반술상이라는 시그니처 메뉴를 주력으로 하는 한국식 선술집 컨셉인데 인위적으로 꾸미기보다는 레트로한 감성과 소품 몇 가지로 분위기를 내기 때문에 인테리어 비용이 매우 낮습니다. 일부 매장은 예전 가게의 테이블, 의자, 조명 등을 그대로 활용하고 벽면만 콘셉트에 맞게 살짝 꾸며 돈을 아꼈다고 해요. 그야말로 소자본 창업을 할 수 있는 브랜드의 표본이죠. 막리단길이 소자본 창업자로부터 주목받는 또 다른 이유는 빠른 손익분기점입니다. 초기 투자비가 낮다 보니 매출만 뒷받침되면 금방 본전을 회수할 수 있는 구조예요. 실제로 어느 막리단길 점주는 단 2개월 만에 투자금을 모두 회수했다고 합니다. 물론 모든 점포가 이렇게 두 달 만에 대박이 나는 건 아니지만 이 사례가 보여주듯 2, 3개월 안에 손익분기점을 넘길 가능성이 높은 창업 아이템이라는 것이죠. 낮은 고정비용, 합리적인 메뉴 가격, 전통 주류 트렌드의 인기까지 삼박자가 맞아 떨어진 덕분입니다. 막리단길은 소자본으로 20평 내외의 가게에서 시작하지만 결코 작지 않은 성공을 거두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과도한 인테리어 없이도 충분히 승부 가능하고 투자 대비 수익률이 높아 창업 초보에게도 희망적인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소자본 장사의 현실적인 면모와 성공 사례 막리단길까지 알아봤습니다. 무턱대고 작은 돈으로 쉽게 창업하자는 환상보다는 보증금 외에는 돌려받기 힘든 비용 구조를 제대로 이해하고 접근하는 게 중요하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현실을 직시한 계획 위에 열정을 더하면 여러분도 단기간에 투자금 회수를 노릴 수 있는 알찬 사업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항상 리스크 관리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